요즘 미국을 제외한 많은 국가들의 경제가 좋지 않습니다. 또한 세계 경제의 미래 또한 밝지 않습니다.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은 지금 절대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한 생각입니다. 경기가 좋아서 기업이 잘 나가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서 국민수당을 준다고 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국민수당보다 기업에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주고 월급을 높게 준다면 사람들은 자신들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많은 돈을 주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기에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처럼 경기가 좋지 않아 좋은 일자리가 줄어들고 취업이 힘들어진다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어 국민수당을 주게 되는 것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취업을 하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과 좋은 일자리가 아닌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월급이 국민수당과 큰 차이가 없다면 그들은 일하기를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. 역으로 생각해보면 일하지 않고 좋은 직장에서 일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지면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많아질 수 있다는 말이기에 걱정이 됩니다. 이렇듯 많은 사람들이 이 국민수당에 의지하여 살아가게 될 것이며, 이는 다음 대통령 선거에도 포퓰리즘적인 돈을 뿌리는 사람에게 표를 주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된다면 대한민국은 베네수엘라로 향하는 급행열차에 올라타는 격이 될 것입니다. 그렇기에 지금 같은 시기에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. 앞으로 사 차 산업이 시작되고 정착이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국민수당 같은 돈을 지원해야 하는 시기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든 인력을 로봇이 대체하게 된다면 수많은 사람들은 일자리를 갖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. 그렇기에 최저생계비를 지원하는 수당이 지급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런 시대가 오기 전까지는 이재명 같은 돈을 뿌리는 대통령이 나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